안녕하세요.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책 96쪽, 97쪽을 펴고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생각해봅시다. 쌀 음료 1과 3분의 1컵에서 1과 4분의 1컵을 마시면 남은 쌀 음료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식을 적어보면 쌀 음료 1과 3분의 1에서 1과 4분의 1을 마셨으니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분수의 뺄셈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배운 문제입니다. 분수의 뺄셈을 해볼까요? 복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통분한다고 하고 통분한 분모를 공통분모라고 합니다. 공통분모는 두 분모의 공배수인데요. 두 분모의 곱을 구하거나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활용해서 통분할 수 있었죠. 그래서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은 대분수일 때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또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꾼 후에 밑에 순서를 따르면 되는데요. 우리 분모가 다른 분수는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우선 통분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분자끼리 더한 후에 약분을 하고 가분수는 대분수로 고쳐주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는 분모가 다른 분수의 뺄셈에 대해 배웠습니다. 덧셈과 마찬가지로 분모가 다를 때는 단위를 맞춰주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통분을 해야 하죠. 통분하는 방법은 두 분모의 곱 또는 최소 공배수로 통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자끼리 빼고 약분을 할 것이 있으면 약분까지 해주면 완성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어서 분수의 뺄셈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우리 처음에 있던 쌀 음료의 양을 각각의 그림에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과 3분의 1은 하나가 채워지고 전체를 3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을 색칠하면 되겠지요. 1과 4분의 1은 1이 전체를 하나를 색칠하고 4분의 1은 전체를 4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을 색칠하면 됩니다.
그러면 남은 쌀 음료의 양은 어느 정도가 될지 어림을 해보면요. 1과 3분의 1에서 1과 4분의 1을 빼면 되므로 여기서 1이 빠지고 4분의 1 한 이 정도가 빠지니까요. 한 이 정도 남게 되겠네요. 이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어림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방법으로 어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1과 3분의 1 빼기 1과 4분의 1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과 3분의 1과 1과 4분의 1은 바로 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모의 단위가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분모가 이렇게 다른 분수는 분모를 통분해서 빼줬어야 했습니다. 한번 그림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과 3분의 1이 색칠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3분의 1이 아닌 총 12칸으로 나눠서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칸으로 나눈 데서 색칠한 부분은 하나, 둘, 셋, 4칸이므로 12분의 4라고 할 수 있겠지요. 1과 4분의 1은 1과 4분의 1에서 우리 전체를 12칸으로 나눴으니 전체를 12칸으로 나눈 것 중 몇 칸이 색칠되어 있는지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칸 색칠되어 있으니 1과 12분의 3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과 12분의 4에서 1과 12분의 3을 빼면은 전체를 12개로 나눈 것 중에 4개에서 전체를 12개로 나눈 것 중에 3칸을 빼니 모두 사라지고 한 칸만 남게 되겠네요. 그래서 1과 3분의 1 빼기 1과 4분의 1은 12분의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97쪽 3번입니다. 2와 5분의 2 빼기 1과 4분의 1을 서로 다른 방법으로 계산한 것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계산했는지 설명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다음과 같이 계산을 했는데요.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와 5분의 2에서 1과 4분의 1을 바로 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는 전체를 5로 나눴고 하나는 전체를 4로 나눴기 때문에 단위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이럴 때는 우리는 통분을 해주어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통분을 해주니 20으로 통분을 했네요. 통분을 하는 방법 중에 두 분모의 곱을 이용하여 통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통분을 했으니 두 분수를 빼줄 수 있겠네요. 어떻게 빼줬나 보니까 앞에 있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었고 뒤에 있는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었네요. 그래서 2 빼기 2를 하니까 1이 되었고 20분의 8 빼기 20분의 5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빼면 됐었죠. 그래서 8 빼기 5는 3이 되었습니다. 1과 20분의 3을 더하니 다시 1과 20분의 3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빼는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대분수의 덧셈에서 사용하는 방법과 같죠. 그래서 대분수의 뺄셈에서 활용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와 5분의 2 빼기 1과 4분의 2를 했네요. 이번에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와 5분의 2를 가분수로 바꾸니 5분의 12, 1과 4분의 2를 가분수로 바꾸니 4분의 5가 됩니다. 분모가 다르니 우리 분모를 통분을 해주어야겠지요. 그래서 이거는 이전 시간에 배웠던 뺄셈의 방법을 활용하면 됩니다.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만들어 주었네요. 5에 4를 곱했으니 12에도 4를 곱해야겠지요. 12 곱하기 4는 48이 됩니다. 4에 5를 곱했으니 5에도 5를 곱해야겠지요. 5, 5, 25가 됩니다.
20분의 48 빼기 20분의 25는 통분을 했으니 분모는 그대로 주고 분자끼리 빼주면 48 빼기 25는 23이 됩니다. 가분수는 대분수로 바꿔주어야겠지요. 대분수로 바꾸면 1과 20분의 3이 됩니다. 따라서 분수의 덧셈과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방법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오늘의 핵심입니다. 분모가 다른 분수의 뺄셈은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똑같습니다. 대분수일 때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거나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는 분수끼리의 뺄셈에서는 우선 통분을 하고요. 통분하는 방법은 두 분모의 곱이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됐었지요. 그 다음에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빼면 됩니다. 약분할 것이 있으면 약분해 주고요. 가분수가 나왔으면 대분수로 다시 고쳐주면 끝이 납니다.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마찬가지의 방법이므로 여러분들이 덧셈을 잘 익혔다면 뺄셈도 똑같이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책 97쪽 3번입니다. 두 방법을 비교하여 각각 어떤 점이 좋은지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 방법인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는 방법은요. 분수 부분의 계산이 편리합니다. 왜냐면 가분수로 바꿔주지 않았기 때문에 분수의 크기가 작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때 자연수를 잊지 말고 꼭 다시 합쳐 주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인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한 번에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기 때문에 자연수와 분수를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어서 편리합니다. 하지만 숫자가 커질 수 있으니 꼼꼼하게 계산해야 하고요. 가분수일 경우엔 다시 대분수로 고쳐주어야 한다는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분모가 다른 분수의 뺄셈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97쪽 4번입니다. 2와 4분의 3에서 1과 10분의 3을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봅시다.
우리 대분수의 뺄셈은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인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와 4분의 3 빼기 1과 10분의 3입니다. 먼저 바로 빼줄 수는 없겠지요. 왜냐면 하나는 분모가 4고 하나는 분모가 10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통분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우리 4와 10에 이번에는 최소 공배수를 활용해서 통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4와 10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2, 2는 4, 2, 5, 10. 니은자로 곱해주면 20이 되겠네요. 그러면 4에 5를 곱해줘야 하니 3에도 5를 곱해주면 20분의 15. 10에 2를 곱해줘야 하니 분자에도 2를 곱해주면 20분의 6. 따라서 다음과 같이 통분할 수 있습니다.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야 하므로 2 빼기 2를 따로 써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야 하므로 20분의 15 빼기 20분의 6을 따로 적어주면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2 빼기 1은 1이고 20분의 15 빼기 20분의 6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빼니 1 더하기 20분의 9가 나오게 됩니다. 빼먹지 말고 다시 합쳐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1과 20분의 9라는 답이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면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2와 4분의 3을 1과 10분의 3을 가분수로 바꾸면 4분의 11에서 10분의 13을 빼는 것입니다. 바로 뺄 수 없겠지요. 분모가 다르니 통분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번에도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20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4에 5를 곱해야 하니 11에도 5를 곱해야겠지요. 그래서 20분의 55. 10에 2를 곱해야 하니 13에도 2를 곱해야겠지요. 따라서 20분의 26. 20분의 55 빼기 20분의 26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빼주면 20분의 29가 됩니다. 가분수는 잊지 말고 대분수로 다시 바꿔줍니다. 1과 20분의 9가 되겠네요.
그래서 대분수의 뺄셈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구할 수 있으니 열심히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책 97쪽 5번입니다. 쌀 음료를 준기네 모듬은 1과 4분의 3리터, 실기네 모듬은 1과 3분의 1리터를 마셨습니다. 준기네 모듬과 실기네 모듬이 마신 쌀 음료의 양의 차이는 얼마인지 구해봅시다. 준기네 모듬과 실기네 모듬의 차를 구하라고 했으니 말 그대로 빼주면 되겠네요. 1과 4분의 3에서 1과 3분의 2를 빼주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대분수의 뺄셈은 크게 두 가지로 구할 수 있었는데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거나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빼주면 됐었지요. 선생님은 첫 번째 방법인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는 1 빼기 1, 분수는 4분의 3 빼기 3분의 2니 다음과 같이 적어줄 수 있겠지요. 통분을 해서 이렇게 나눠도 되고요. 통분을 하기 전에 나눠도 상관없습니다. 4분의 3 빼기 3분의 2는 바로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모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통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두 분모의 곱을 활용하여 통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4에 3을 곱했으니 3에도 3을 곱해야겠네요. 12분의 9가 되겠네요. 3에 4를 곱했으니 2에도 4를 곱해야겠네요. 12분의 8이겠네요. 따라서 1 빼기 1은 0이 되고 12분의 9 빼기 12분의 8이 될 것입니다. 1 빼기 1은 0이 돼버렸으니 적어줄 필요가 없게 되었고요. 12분의 9 빼기 12분의 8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빼주면 12분의 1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두 모듬이 마신 쌀 음료의 양의 차는 12분의 1이 되겠지요. 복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통분한다라고 하고 통분한 분모를 우리는 공통분모라고 합니다. 공통분모는 두 분모의 공배수인데요. 우리는 공통분모를 보통 두 분모의 곱을 활용하거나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구했습니다.
그래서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은 똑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구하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분수일 때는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거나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그 다음에 분수의 덧셈 또는 뺄셈은 다음과 같이 계산해주면 됩니다. 우선 단위가 다르니 통분을 해야겠지요. 통분하는 방법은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두 분모의 곱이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면 됐습니다. 통분을 했으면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의 덧셈이면 더하고 뺄셈이면 빼면 됩니다. 약분할 것이 있으면 약분을 해주고요. 결과가 가분수로 나왔을 때는 대분수로 고쳐주면 됩니다. 이 순서를 따라가면서 차근차근 연습하면 우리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 또는 뺄셈을 쉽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배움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